안녕하세요. 새롭게 인사드리는 집 채널입니다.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이야기를 모아 쉽고 간결하게 정리해드리는 채널인데요. 오늘은 12.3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된 주요 인물들의 수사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군 지휘부의 주요 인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은 비상계엄에 직접 관여하며 이를 대통령에게 건의하고 지시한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혐의는 내란 중요임무종사입니다. 박안수 육군참모총장은 당시 계엄사령관으로 임명되어 김용현 전 장관과 함께 계엄 지시와 포고령을 발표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현재 구속 상태로 직무가 정지된 상태입니다. 여인형 국군방첩사령관은 비상계엄 선포 후 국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병력을 투입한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곽종근 특수전사령관 역시 국회에 병력을 투입한 혐의로 구속되었고, 이진우 수도방위사령관은 제35특수임무대대를 국회에 투입하고 군사경찰단 체포조를 동원한 혐의가 확인되어 구속 상태에 있습니다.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은 김용현 전 장관과 사전 모의를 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두 사람은 육군사관학교 선후배 사이로 노 전 사령관은 군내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다고 알려져 있으며 현재 구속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경찰 수뇌부의 상황입니다. 조지호 경찰청장은 국회 출입 통제를 지시한 혐의와 계엄 전 윤 대통령과 회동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구속되었습니다. 김봉식 서울경찰청장도 국회 봉쇄 지시 및 윤 대통령과의 사전 회담 정황이 드러나 구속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수사 상황입니다. 윤 대통령은 내란 우두머리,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으며 검찰 특별수사본부가 1차와 2차 소환 조사를 시도했으나 모두 불응했습니다. 지난 18일 사건이 공수처로 이첩된 후 공수처 역시 두 차례 소환 통보를 했지만 12월 25일 2차 소환에도 출석 요구서를 수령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 측은 탄핵 심판이 우선 이라는 입장을 고수하며 공수처 출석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과연 12.3 비상계엄 사태 수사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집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집입니다. 오늘은 계엄을 하면 안 되는 이유 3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엄은 특정 상황에서 정부가 헌법이나 일반적인 법질서를 일부 혹은 전부 제한하고 군사력을 통해 사회를 통제하는 제도를 의미합니다. 계엄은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질서를 유지하거나 특정한 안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선언되지만 이러한 조치는 매우 신중히 사용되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77조에는 계엄과 관련하여 규정되어 있는데 대통령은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비상사태에 있어서 군사상에 필요하거나 공공의 안녕질서를 유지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계엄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계엄을 하면 안 되는 이유 첫 번째, 민주주의와 기본권 침해입니다. 1980년 전두환 정부는 군사정권 강화를 목적으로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하였고 이를 통해 시민들의 기본권을 대대적으로 제한했습니다. 당시 계엄 하에 군은 광주 지역에서 시민들의 집회를 강제 해산하고 무력으로 진압했으며 이에 따라 수많은 민간인이 희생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계엄 조치는 민주주의 발전에 심각한 장애물이 되었고 민주화 운동의 상징으로 남아 현재까지 계엄의 위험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계엄을 하면 안 되는 이유 두 번째, 정치적 오용의 가능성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암살 사건 이후 당시 군부는 전국 혼란을 이유로 비상계엄을 확대하였습니다. 이는 군사 세력이 정치적으로 개입할 기회를 마련했고 결국 전두환을 중심으로 한 신군부 세력이 권력을 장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계엄은 정치적 반대 세력을 제거하고 정권의 정당성을 강화하기 위해 이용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합법적인 절차는 무시되고 정치적 자유와 법치주의 훼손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엄을 하면 안 되는 이유 세 번째, 막대한 국가적 경제 손실입니다. 계엄이 전국적으로 확대될 경우 국가 전반의 경제 시스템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12.3 계엄 당시에도 국내 주식시장 개장 여부도 불투명했을 만큼 국내 투자자는 물론 해외 투자자들에게 큰 불안감을 안겨 투자가 감소하고 국가 신용등급이 하락할 위험이 높습니다. 또한 무비자 발급이 중단되거나 정치적 불안정 국가로 낙인 찍혀 불이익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당시 12.6 사건 이후에도 경제적 불확실성이 증폭되어 외국인 투자자가 급감하고 수출 중심의 경제가 둔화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계엄은 대한민국의 역사적 경험이 증명했듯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권력 남용의 도구로 오용될 가능성이 크며 사회적 혼란과 경제적 피해를 가져올 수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또한 단기적으로 지역 경제를 마비시키고 장기적으로 국가 경제에 광범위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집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집입니다. 오늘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 정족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지난 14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가결됨에 따라 대통령 권한대행이 되었습니다. 이후 내란에 가담했다는 혐의와 특정 법안에 대한 거부권 행사 등 권한대행으로서 부적절하다는 의견이 모아지면서 민주당에 의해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 소추안이 26일 발의되었습니다. 27일 본회의 표결로 이어지면서 한덕수 권한대행의 탄핵소추 의결 정족수에 대한 논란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민주당은 국무총리 시절 범죄 혐의만 포함하겠다고 밝힌 바 있어 탄핵소추안 의결 정족수는 재적의원 과반인 151명이 되면 탄핵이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반면 국민의힘에서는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하고 있는 만큼 대통령 탄핵소추에 준하는 탄핵 절차를 밟아야 한다는 입장으로 200명 이상의 찬성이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학계 및 기관에서는 입장이 나뉘고 있는데 국회 입법조사처에서는 당초 국무총리 직무와 관련한 탄핵 사유가 발생했을 때 가결 정족수가 151명이라고 밝혔으나 탄핵 사유와 상관없이 대통령에 준하여 적용된다는 일부 의견도 확인되었다며 중립적인 입장으로 돌아서기도 했습니다. 헌법재판소 헌법재판연구원에서 2015년 발간한 주석 헌법재판소법에 따르면 권한대행자가 탄핵 대상자인 경우 탄핵소추 발의 및 의결 정족수는 대행되는 공직자의 그것을 기준으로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행자로서의 직무집행 중에 위법행위만 탄핵 사유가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주석 헌법재판소법 해설에 따르면 한덕수 권한대행의 탄핵 정족수는 대행되는 공직자의 그것, 즉 대통령 기준에 따라 재적 의원 3분의 2 동의가 필요하며 권한대행 이전인 총리 시절의 행위는 탄핵 사유가 될 수 없다고도 했습니다.
결국 최종 결정은 우원식 국회의장이 키를 쥔 만큼 27일 본회의를 앞두고 논란이 예상됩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우원식 의장이 과반을 기준으로 탄핵소추를 결정하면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과 탄핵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할 방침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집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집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 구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소추안 가결 이후 수사와 재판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변호인단을 선임하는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최근 공수처가 윤 대통령에 대한 소환을 요구했지만 변호인단 미구성 상태라는 이유로 소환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현재까지 석동현 변호사가 윤석열 대통령의 대리인으로 수사와 재판 관련 입장을 밝혀왔으나 12월 27일자로 변호인단의 구체적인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은 크게 두 개 단위로 나뉘어져 내란 수사는 김홍일 전 방송통신위원장을 중심으로 꾸려지고 탄핵 심판은 헌법재판소 공보관 출신인 배보윤 변호사를 중심으로 대응될 전망입니다. 탄핵 심판 대리인단은 대검찰청 반부패 수사부장, 대구고검장 등을 지낸 윤갑근 변호사와 윤 대통령의 서울대 법대 동기인 판사 출신 배진한 변호사도 합류했습니다. 특히 윤갑근 변호사는 탄핵 심판 과정에서 언론 대응까지 맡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은 헌정사상 처음으로 탄핵 심판에 직접 나와 입장을 밝힐 것이라 전해지면서 탄핵 국면이 극에 치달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변호인단의 구성과 윤 대통령의 직접 대응과 탄핵 심판 및 수사 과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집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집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권한대행 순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안 가결에 이어 한덕수 국무총리마저 탄핵소추안이 가결되면서 최상목 기획재정부 장관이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대통령을 포함한 국무위원들이 연쇄적으로 탄핵되는 상황은 대한민국 헌정사상 전례가 드문 일로 향후 정국의 흐름을 예측하기 어려운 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대통령이 궐위, 사고 또는 직무수행이 불가능한 상태일 경우 국무총리가 가장 먼저 권한대행을 맡습니다. 만약 국무총리가 권한대행을 수행할 수 없게 되면 다음 순서에 따라 권한대행이 결정됩니다. 1위 기획재정부 장관, 2위 교육부 장관, 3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4위 외교부 장관, 5위 통일부 장관, 6위 법무부 장관, 7위 국방부 장관, 8위 행정안전부 장관, 9위 국가보훈부 장관, 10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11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12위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13위 보건복지부 장관, 14위 환경부 장관, 15위 고용노동부 장관, 16위 여성가족부 장관, 17위 국토교통부 장관, 18위 해양수산부 장관, 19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현재 윤석열 대통령과 한덕수 국무총리 그리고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모두 직무정지 상태입니다. 또한 국방부 장관, 행정안전부 장관, 여성가족부 장관이 공석으로 남아있어 국정운영의 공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연쇄적인 탄핵과 권한대행 체계가 계속될 경우 국무회의의 최소 의사정족수인 국무위원 11명이 충족되지 못하게 되어 더 이상 국무회의 소집조차 불가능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법안 심의와 거부권 행사 등이 중단되며 일정 시간이 지나면 법안이 자동으로 확정되는 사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국은 현재 극도의 혼란 상태로 정부가 정상적으로 기능을 회복하기 위한 정치적 타협이 절실히 요구됩니다. 국회와 정부 그리고 헌법기관이 조속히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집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집입니다. 오늘은 이재명 대표의 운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과 차기 대선 시기가 향후 정치판을 흔들 주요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1심에서 피선거권 박탈 판결을 받은 이재명 대표는 대선 시기가 앞당겨질수록 사법 리스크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높아져 운명의 갈림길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사건 접수 후 180일 안에 선고를 내려야 하며 탄핵이 인용되면 60일 이내에 대선이 치러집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대통령 유고 상태를 고려해 대부분 100일 이내 결정을 내렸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당시에는 63일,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 91일이 걸렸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탄핵 심판이 내란죄 등 중대 사안과 관련된 만큼 조기 대선 가능성을 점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4월 봄 대선이 유력합니다. 봄에 대선이 이뤄질 경우 이재명 대표는 사법 리스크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법원은 2심부터 각각 3개월에서 최대 6개월 내에 선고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년 5월까지 판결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만 선고 이전에 당선된다면 현직 대통령 형사소추 불가 원칙에 따라 재판이 사실상 중단될 수 있습니다. 만약 헌법재판소 결정이 늦어질 경우 대선은 8월 여름에 치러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된다면 이재명 대표는 사법 리스크에 더 큰 부담을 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헌법재판소의 선고 시점이 이재명 대표의 운명을 가를 중요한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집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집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 체포 수색영장 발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30일 오늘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공수처에서 내란 혐의를 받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공수처와 경찰 등으로 구성된 공조수사본부는 오늘 오전 0 서울서부지방법원을 통해 윤 대통령의 체포영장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공수처는 앞서 3차 소환조사를 통보했음에도 불구하고 윤 대통령 측에서 아무런 대응이 없자 통상적인 절차에 따라 체포영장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한 것은 헌정사상 유례가 없는 사례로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은 공수처의 체포영장 청구에 대해 수사 권한이 없는 기관의 청구 라며 반박했습니다. 또한 공식적인 대응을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공수처와 검찰 모두 법적으로 내란죄를 수사할 권한이 없다는 점을 주요 근거로 들며 대응책을 고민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오후에 서울서부지방법원의 체포영장 청구에 대한 의견서를 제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추가로 윤석열 대통령 관저에 대한 수색영장도 같은 날 청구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통령 조사가 필요한 상황에서 체포영장을 청구했고 관저에 대한 증거 수집을 위해 수색영장을 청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통령 관저와 서울 삼청동 일대 안가 안전가옥, 용산 대통령실 CCTV 확보 등을 위한 압수수색 영장이 제시되었으나 경호처의 반대로 진행되지 못한 채 복귀한 바 있습니다. 형사소송법상 제110조와 111조를 근거로 군사상 비밀을 요하는 장소는 책임자 승낙 없이 압수 또는 수색을 할 수 없다는 점을 들어 경호처가 이를 가로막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윤 대통령과 수사기관 간의 격한 대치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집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집입니다. 오늘은 최상목 권한대행의 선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27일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소추안이 가결됨에 따라 최상목 기획재정부 장관이 국무총리 권한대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후 여러 논란이 있는 사안들에 대해 최 권한대행의 선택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여사 특검법, 이른바 쌍특검법이 통과되면서 거부권 행사 시한이 1월 1일로 다가온 가운데 31일 정례 국무회의에서 쌍특검법이 상정될지 혹은 1월 1일 임시 국무회의를 통해 상정될지 여부는 아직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현재까지 쌍특검법에 대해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고 있지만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특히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미 세 차례 거부권을 행사했고 한덕수 국무총리 역시 거부권을 행사했던 점을 고려하면 최 권한대행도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또한 국회를 통과한 헌법재판관 3인에 대한 임명 문제도 큰 난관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역시 헌법재판관 임명을 보류하면서 탄핵소추안이 가결되어 직무가 정지되었기에 민주당은 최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한다면 또다시 탄핵소추를 추진할 수 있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최 권한대행이 경제부처 수장 출신인 만큼 경제적 불확실성 해소를 위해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한덕수 총리와 마찬가지로 여야 합의가 없는 상황에서 최 권한대행이 크게 다른 결정을 내리지는 않을 것이라는 의견도 많아 상황은 여전히 분분합니다. 현재 여러 난제에 직면한 최상목 권한대행이 1인 사역을 맡고 있는 가운데 그의 역할과 책임 그리고 선택이 매우 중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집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